놀이터 다 부서졌네. 아, 이게 뭐야. 놀이터도 다 부서졌어, 예주야. 놀이터도 다 부셔졌어. 어떡해? 바닥도 지금 난리네. 아, 아빠 진짜 청소 열심히 해갖고 그때 수영장 깨끗이 해놨었는데. 아, 심각한데 이거?
아빠 오늘 수영할 수 있을까?
아빠가 한번 해볼게. 어. 쉬고 있어.
응.
짜자잔. 야, 아까 그렇게 더러웠던 수영장 아빠가 이렇게 바꿔놨습니다. 어떤가요?
좋아요.
아빠 이거 하는데 진짜 세 시간 넘게 걸렸어요. 네 시간?
나 그냥 들어가 볼게요.
아니, 지금 들어가면 안 돼. 우리는 지금 저녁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밥을 먹고 나서 수영을 할 거예요.
아! 조금 놀다 하면 안 돼요?
안 돼, 안 돼. 그러면은 이 수영을 하다가 밥을 먹게 되면 추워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밥을 먹고 나서 수영을 할게요.
밥 먹으면서 놀면 안 됩니까?
안 됩니다. 우리 밥을 먹고 신나게 한번 놀아볼게요. 우선 밥부터 먹죠.
네! 네!
그릇도 있고 포크도 있고 상도 있고.
짜잔.
짜자잔.
우와우.
미지근하긴 미지근한데.
우와.
난 지금
진짜 맛있겠다.
밥이랑 해서 먹자.
너 나 본 적 있나?
어때?
넌 모를걸?
아, 맛있겠다.
난 너
이게 내 꼬밥이라고?
양파.
이게 내, 내 꼬밥이야?
아니, 아빠랑 같이 먹을 거야.
네.
고기는 살 안 쪄.
네.
좀만 먹어봐야지.
너. 너.
이런 거는 손으로 먹어야 제맛이야.
당연하지, 너 어렸을 때.
손 닦았습니다. 음!
예설이 수유. 엄마 손톱만 해, 지금. 예설이 먹어볼 거야.
음, 이거는 내 엄지손가락.
맛있나요?
이거 예슬이 엄지손가락 같은데?
고기를 이렇게 넣고 김치를 올리고.
엄마 상자 왜 안 가져왔어?
아빠하고 안 갖고 쌈장이 집에 없어.
음!
음!
음.
음.
나 원래 이만큼 먹어.
음?
봐봐. 응?
이게 뭐야? 밥 먹었으니까 준비 운동 해야죠?
네.
준비 운동 시! 아직 시작 안 했는데. <laughs> 준비 운동 시작!
<laughs>
<laughs> 잠수 일 초? 준비됐나요?
아니요.
준비됐...
됐어요.
하나, 둘, 셋!
아, 나 코에 물 들어갔다.
아, 귀여워.
아, 코에 물 들어갔어. 아, 아.
카트라이더에서 고양이 자동차 나온 거 알아?
응. 아니, 몰라.
진짜? 고양이 자동차가 나왔는데 아빠가 사줄까?
어, 어, 그거 되게 좋은 거야.
어? 어떻게 알아? 그러면은 아빠랑 대결을 해서 어.
아, 또 대결?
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아빠랑 이 물속에서 물속에서
응. 응.
카트 대결을 한번 해볼 거야.
에?
이 물속에서 할 수 있어. 예주가 아빠 이기면은 고양이 카트 사준다니까?
아니, 난 못 이겨. 아빠 나 맨날 꼴등한단 말이야.
그 대신에 이 물속에서 하는 거는 틀릴 수도 있어. 그렇기 때문에 어디 한번 고양이 카트를 갖기 위해서 도전을 한번 해볼래요?
네.
아빠 이거 어 무섭다. 근데 이거 물 들어가면 어떡해?
피할 수도 있겠네요, 아빠.
아 무섭다 이거. 자, 말... 어!
왜?
빼봐! 어? <laughs> 너 안 들어갔지? 어. 이렇게 똑같이 물속에서 하면은 질 수도 있잖아. 아빠가 사실 예주보다 더 잘하잖아 게임을. 아빠는 이렇게 어? 물속에 담가놓고 게임을 할 거고
응.
예주는 꺼내놓고 게임을 해. 어때?
좋았어.
그러면 예주가 이길 수도 있어.
좋아.
준비됐나요?
네.
네. 그럼 아빠 초대할게.
자, 시작합니다. 이기면은 뭐 사준다?
고양이 차 사준다!
그렇지. 준비 시작.
네. 예.
어? 뭐야? 안 눌려? 이거 왜? 안 눌려? 안 눌리잖아, 이거. 안 움직이잖아. 뭐야, 이거? 아, <laughs> 아, 아, 안 움직여. 이거 뭐야, 이거. 아니, 이거 움직임.
일 등 했다! 어, 우와.
안 움직여, 이거. 안, 안 눌려. 이거.
오, 예!
예주가 아빠 이겼으니까 고양이 카트 사줄게.
응.
이거 수영 다 하고 나서 이따가 저녁에 고양이 카트 사줄게.
응.
근데 깜깜해졌어 벌써 이렇게. 여덟 시가 다 돼가.
하지 마! 뭘, 그만 쳐. 잘해봐.
신기해서 그래, 물이. 고양이 카트 뽑아주기로 했죠?
응.
나왔어! 아, 이 퍼센트 할인. 어, 나왔어. 어, 바로 나왔다. 삼십 퍼센트 할인. 우와! 우와! <laughs> 같이 고양이, 고양이, 고양이 하는 거야? 고양이 색깔도 바꿀 수 있대.
나 이거.
보라색으로 할 거야?
응. 어, 고양이 차 받았다.
하이.
고양이 차 봐봐. 귀엽지 않아?
엄청 귀여워.
아. 안녕. 가자.